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본격적인 새해 업무가 시작된 오늘 모두가 새로운 마음으로 각자의 일터에서 2023년 한 해 소원 성취를 다짐했습니다. 부산에서는 코로나19로 중단됐던 공동어시장 초매식이 3년 만에 열려 눈길을 끌었습니다. 힘찬 새 출발의 표정을 김유나 기자가 보도합니다.
3년 만에 열린 공동어시장 초매식. 경매사의 힘찬 목소리와 손짓이 새해 시작을 알립니다. 어시장 활성화와 풍어를 기원하며 활기찬 분위기 속에 첫 경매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.
오늘 물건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 잘 진행되고 경매 어가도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.
올해 목표는 위판량 14만 톤. 무엇보다 현대화 사업에 많은 기대를 걸어봅니다.
이제 현대화 사업을 함으로 해서 여러 가지 그 어획물이라든지 또 소비자에게 최선의 서비스를 할 수 있는.
부산시청과 주요 공공기관, 기업들도 잇따라 시무식을 열고 새해 업무에 돌입했습니다.
계묘년은 사실 밝은 해입니다. 그리고 확산의 해고 도약의 해고 또 그런 의미에서 무언가 긍정적인 일을 이룰 수 있는 그런 해입니다.
시민들의 소망도 다양했습니다. 군 입대를 한 달 앞둔 아들은 가족의 사랑을,
군대 가서 잘 적응하고 엄마, 아버지, 누나야 사랑한대. 예, 뭐 건강하고.
청년들은 꿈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했습니다.
올해 취업 준비 열심히 해서 제가 하고 싶은 일 잘 됐으면 좋겠어요.
코로나19의 긴 터널을 끝내고 일상 회복을 바라는 마음도 간절했습니다.
코로나가 좀 빨리 지나가고 서민들 경제가 좀 살아났으면 좋겠죠. 올해 뭐 희망을 갖고 살아봐야죠.
계묘년 새해는 저마다 품은 다짐과 계획들을 하나둘씩 이뤄가며 긍정과 희망이 넘치는 한 해가 되기를 기대합니다. MBC 뉴스 김유나입니다.